안녕하세요. 비장한 흰수염고래입니다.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두 번째 경기 한국 대 오만, 오만 대 한국의 경기가 무스카트에 위치한 술탄 카부스 스포츠 단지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중동 원정 첫 경기가 되는 거죠. 사실상 중동 월드컵에 참가한 듯한 대한민국. 한국은 B조의 톱시드였고 이라크, 요르단, 오만, 팔레스타인, 쿠웨이트 이렇게가 한 조입니다. 1차전 팔레스타인과의 홈경기에서 일격을 당하면서 승리하지 못한 대한민국은 이제 더 강한 오만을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상대 전적은 4승 1패인데 압승을 거둔 적은 없습니다. 오만은 의외로 중동컵, 걸프컵에서 결승까지 진출하면서 이라크와 붙기도 했었는데 지난 아시안컵에서 16강 진출 실패 후에 체코 출신의 시라비 감독을 영입하면서 변화를 주었고 오만을 매우 성공적인 팀으로 이끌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5경기에서 3승 1무 1패, 특히 홈에서는 이전부터 거의 패하지 않았습니다. 오만은 홈에서 2015년도에 아일랜드에게 4실점한 것이 가장 많은 실점으로 패배한 것이고 기본적으로 홈에서 실점이 매우 적습니다. 2년 전에는 독일이 사네, 하베르츠, 고레츠카, 귄도안까지 출전을 시켰는데도 후반에 겨우 한 골 넣고 이겼습니다. 긴장될 수밖에 없죠. 경기 1시간 전 선발 라인업이 발표된 후에 옳다커니했습니다. 바라고 바랬던 선수 구성이었습니다. 골키퍼의 조현우, 좌우 풀백의 이명재와 설영우, 중앙 수비의 김민재와 정승현, 황인범, 박용우가 허리라인을 구성했고 이강인과 손흥민, 황희찬과 오세훈이 공격 라인을 구성했습니다. 정우영, 조유민을 예상했지만 그것만 바뀌었습니다. 손흥민 아니면 이강인이 공격형 미드필더가 될 것으로 보이죠. 우리 대한민국은 경기 시작 4분 만에 이강인의 벼락 같은 중거리 슛이 유효 슈팅으로 연결됐지만 상대 키퍼의 선방이 나오면서 아쉽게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계속해서 밀어붙였고 팔레스타인전과는 완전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선취골을 기록하는 데까지 필요했던 시간은 채 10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전반 9분 페널티 박스 밖 중앙 쪽에서 손흥민의 패스를 이어받은 황희찬이 자신있게 오른발 슛으로 골망을 갈랐는데 첫 터치를 정말 멋지게 가져가면서 슛각을 완벽하게 열어 제쳤고 황희찬이 특유의 망설임 없는 자신감 넘치는 슈팅으로 가져가면서 어려운 원정에서의 귀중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팔레스타인과의 홈경기에서 승리를 가져오지 못하면서 조금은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는데 우리 대표팀은 전반 10분까지 무려 80%의 점유율을 기록하면서 마치 물을 만난 물고기처럼 차원이 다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포메이션상 오세훈이 최전방 스트라이커, 황희찬이 그 아래에 위치했지만 오세훈이 전형적인 포스트 플레이를 가져가주면서 황희찬이 최전방으로 돌진하는 big and small의 투톱과 같은 공격진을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고무적이었던 부분은 볼을 오래 소유하더라도 마침표가 흐지부지하면 소유권 자체가 큰 의미가 있지 않을 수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전반 20분까지 80% 가까운 점유율을 유지하면서도 시도했던 슈팅 3번을 모두 유효 슈팅으로 연결하면서 마무리에서의 집중력 또한 매우 훌륭했습니다. 전반 30분을 향해 흘러가는 시간, 오만이 만회골을 위해서 공격적으로 올라오면서 잠시 주도권을 내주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큰 위기는 맞이하진 않았습니다. 이강인이 아래까지 좀 내려와서 풀어주고 황희찬이 공격과 수비 상황 가릴 것 없이 볼이 있는 곳에 항상 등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25분 이후부터 살짝 주도권을 내주면서 불안했었는데 전반 30분이 넘어가면서 잠시 쿨링 브레이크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행이죠. 그런데 우리 선수들이 지친 건지 아니란 건지 전반 초반 같은 다이나믹함은 완전 무뎌졌고, 아니 토트넘이요? 아니 오만이 강하게 나오려고 하니까 그대로 밀려버리는 이상한, 이건 아니잖아요. 네. 홍 감독도 의자 걷어차도 이상하지 않을 일이었습니다. 쿨링 브레이크 이후에도 한국은 주도권을 잃게 되었고 계속 위험한 상황을 허용했습니다. 그러더니 전반 종료 직전 47분에 세트피스 상황에서 헤딩골을 허용하면서 순식간에 우리를 얼려버렸습니다. 이건 뭐죠? 아니 순간 떠오르는 건 진짜 오만 쇼크잖아요. 그때도 1대0으로 앞서 나가다가 내리 3실점인데 아니야, 네, 아닐 거예요. 네. 만약 선수들이 지친 거라면 무조건 교체를 해야겠죠. 손흥민은 황희찬에게 어시스트를 해준 거 외에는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황희찬, 황인범만이 평점 7점이었고 이강인, 설영우는 경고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홍 감독은 어떤 변화를 주게 될까요? 어라? 아니 후반이 시작되었는데 변화가 없네요. 전반 30분쯤을 전후로 확실히 선수들의 몸이 무거워진 모습이었는데 후반에 별다른 변화가 없다? 글쎄요. 진짜 골 폭발만 진짜 안 일어나 봐라 진짜. 약 10분 동안 주도권만 잡고 골은 전혀 나올 것 같지 않았던 상황에서 후반 55분에 손흥민이 오만의 박스 안에서 걸려 넘어지면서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그걸로도 부족했죠. 진짜 만족이 안 됐어요. 페널티킥 골로도 만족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어라? 아니 갑자기 VAR 판독을 합니다. 그것도 길게 해요. 결국은 페널티킥 선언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후반전 우리가 볼을 더 오래 소유하면서 77%라는 점유율을 기록하면서 경기를 풀어나갔는데요. 다만 전반 초반의 모습과 달랐던 부분은 마무리에서의 세밀한 부분이었습니다. 시도하는 슈팅 모두 유효슛으로 연결하면서 오만의 골문을 위협했던 것과는 달리 후반전 시도한 슈팅은 모두 골문을 벗어나면서 뭔가 답답한 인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흘러서 2차 참사가 일어날 상황이었습니다. 경기를 중계하던 중계진도 체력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선수 교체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연신 이어갔는데 이때부터 진짜 분노가 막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강인의 개인기가 나오더라도 골까지 연결이 안 되었고 이대로 끝이 나나 싶었던 순간 정말 상상도 못했던 갑자기 골이 나옵니다. 상대 박스 밖 중앙에서 이강인의 패스를 이어받은 손흥민이 멋지게 돌아서면서 왠지 골이 안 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왼발 강력한 슈팅이 골키퍼도 도저히 막지 못하면서 골망을 갈라버렸습니다. 결국 손흥민이 팀을 구해냈습니다. 우선 살았습니다. 승기를 잡았으니까요. 아직 추가 시간까지 많이 남았지만 여기서 갑자기 잠그면 정말 더 미칠 것 같았습니다. 지친 건 알겠지만 자존심 회복을 위해서라도 더 몰아붙여서 다득점이 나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괜히 미안했습니다. 이 정도로 추가 시간을 길게 <laughs> 줄 줄은 몰랐거든요. 추가 시간이 16분이었어요. 손흥민이 32살에 정말 무리한 스케줄에 35도 날씨에 풀타임에 거의 연장급 경기를 하게 되니까 너무 미안해지더라고요. 마지막 후반에 주민규, 엄지성도 출전했는데 한국은 마지막에도 계속 공격 찬스를 잡았고 손흥민이 슈팅 찬스가 있었지만 그때는 좀 양보를 하면서 추가골을 넣지 못했고 오히려 종료 직전에 주민규에게 패스를 내주면서 주민규가 쐐기골을 넣게 되면서 중동 원정에서도 다득점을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손흥민은 슈팅 3개 중에 2개가 유효슈팅, 그리고 한 골 2도움을 기록하면서 모든 골에 공격 포인트를 올린 선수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이 공격진에서 모든 공간을 움직여주니까 결국 오만을 제대로 흔들어놨습니다. 대한민국 축구 손흥민 없으면 어떻게 하죠? 진짜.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우리는 손흥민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나 밤낮이 바뀌어도 난 행복해. 너의 그 찰칵 그 세리머니 득점왕 어시 왕 이젠 캡틴 유럽을 뒤흔든 월드 클래스 숨 마셔도 레전드야. 손 손 손 손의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 수백 개의 골보다 천만 배에 기쁨을 주잖아. 쏠쏠 부러지고 금가고 터지고 쓰러져도 한계를 모르는 거친 호흡이 희망을 주잖아. 소녀시대.